전국 팔도 그들이 출연하지 않는 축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다.
노래부터 입담까지 세상의 끼란 끼는 모두 다 가진 욕심쟁이. 우후후!
라디오닷컴이 당신의 모든 것을 파헤치리요.
자신 있는 자들이여, 누구든지 오라.
라디오!
라디오 닷컴. 어, 이 단절되는 효과음은 뭐죠?
야, 배경음악이 그냥 뚝 끊겨버리네.
예고도 없이.
<laughs> 좀 틀어줄 수도 있을 법도 한데. 네.
그러니까요.
자, 아무튼 아, 정말 활기 넘치는 두 분 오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동생 같고 애인 같은 만인의 연인 김양 씨, 그리고 사이 삼고 싶은 남자죠.
음. 네.
팔방미인 재주꾼 박구윤 씨 나오셨습니다.
어서 어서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.
오, 너무 세상에 어쩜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우신지.
음.
네.
아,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.
정말 반갑습니다. 네, 잘 오셨어요.
네, 잘 계셨어요?
아, 저희 잘
네.
네, 잘 있었어요.
있었어요.
빨리 만나고 싶었는데 뭐 정비가 좀 되고 나서 출연하자라는 마음이었어요.
네.
근데
<laughs> 네.
어허.
보니까 와보니까 뭐 커튼도 달리고
네.
네.
네네.
예, 아주 그냥 스튜디오가 분위기가 너무 확 바뀌어서
어.
네.
그래서 좀 대우받는 느낌으로 오늘 그러니까
그러니까요.
어허.
저의 작전이 좀 맞아떨어진 것 같습니다.
이 커튼이 어떤 커튼이냐면 김세아 씨의 봉동에 있는 집 있잖아요.
예. 어떤 커튼이에요? 예, 예.
네.
거기에 거실에 있는 커튼 뜯어갖고 오신 거예요.
그렇습니다.
진짜로요?
네, 지금 그
네.
실제 사용하던 커튼을
거실 실제 사용하던 커튼
그렇죠.
그럼 거실에는 너무 해가 많이 들어오는 상태겠네요?
네.
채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
채광이 아주 잘 되죠. 형광등 필요
네,
예.
없고요. 예.
네, 낮,
그리고
빨래는 잘 마르겠네요.
그렇, 낮과 밤을 확실하게 알 수 있죠.
중요한
남향이 아니라서 해가 원래 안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던데.
맞는 얘기예요.
<laughs>
맞네.
예. <laughs> 곰팡이 피고 있어요.
<laughs>
예. <laughs> 어쨌든 이 세간이 다 갖춰진 상태에서 두 분 모시니까
네.
네.
저희도 조금 덜 죄송하고
아,
아유,
좋네요.
아유, 예.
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예.
한 분 한 분 우리 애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박구윤 씨부터.
예.
네.
나는야 도시에 놀자에 사랑해 나무꾼. 안녕하세요. 나무꾼뿐이고 두 바퀴의 박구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박구윤 씨
어, 왜,
왜요?
실망입니다.
왜요?
왜, 왜 땡입니까?
네, 며칠 전에
네.
예.
나는야 당신의 싱글벙글에 제가 들었거든요.
설 연휴 때.
예, 너무 똑같은
네.
아, 들어.
레파토리 너무 사골 곰국 같지 않습니까?
아니, 엄청 한가한가 봐요.
좀, 아, 새로운 거를 들고 오셔야지.
제가 나오는 걸 다 듣고 계세요?
다 듣고 있어요, 지금.
야, 한가한 거예요?
모니터 요원이에요.
아니면 집착이 심한 거예요?
둘 다예요.
아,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집착하고 있어요.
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예.
아, 나 오늘 조금 기대했거든요. 새로운 거 갖고 오신 거라고
그러니까.
그 뭐
생각했는데.
그러니까.
여기서 뭐 나는야 싱글벙글쇼 할 수는 없잖아요, 또.
아, 그러니까요. 아니, 조금 아쉽네요.
그러니까 아, 예.
예.
네.
거의 십 년째 하고 있는 건데.
야,
<laughs>
십 년째.
이거 저 시, 아니 저는 십 년 동안 했는데
그래도 두 시에 놀자잖아요.
네.
네네네.
딴지 걸리긴 오늘 처음이에요, 이게.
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이 부분에 있어서.
이제 바꿀 때, 바꿀 때가 됐어요.
어.
새해잖아요.
십 년 동안.
알겠습니다. 그럼
예.
네.
저도 딴지 거는 분 처음 봤, 십 년 동안 처음 봤어요. <laughs> 이걸로 딴지 거는 사람, 소개하는 걸로 딴지 거는 사람 처음 봤네.
지금 머릿속에 생각 많이 한다. 지금 나는 어떻게 소개해야 될까, 지금.
어, 나. 아니, 아니요. 별로 소개, 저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.
어, 지금 김양 씨 동공에 지진 났어요.
아, 그러면 예, 김양 씨 기대해 보겠습니다.
예.
네.
아, 기대하지 마세요.
애청자분들께 정말 마음을 다 담아서
<laughs>
야, 나도 기대된다.
예.
기대, 어, 정말, 정말, 저도 이렇게 안 좋은 은어가 나올 뻔했어요.
새로운 인사. 예. 예. <laughs> 네.
<laughs> 많이 부담스럽고요. 네.
네.
어, 이미 소개를 다 했는데 또 소개를 해야 되는군요. 네.
네네.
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김양입니다. 전국 팔도 어디든 노래를 배달하는 가수 김양입니다.
오!
반갑습니다.
신선하다! 야, 노래를 배달한대요.
야,
얼마나 새로워.
세상에, 요즘은 다 배달 시대거든.
나, 나 배달,
야,
기가 막혀요.
나 배달 처음 들었다, 이거.
그러니까요. 여자 가수가
네.
아.
특히.
노래 배송까지 들어봤는데 배달 처음 들었다.
그렇죠?
그 집에까지 와준다는 거 아니에요.
여기에 있어도 이 춤은 뿌.
<laughs> 저번에도 그거 강석뿐이고 김양뿐이고 하더라고.
예. 예, 하더라고요.
네, 하더라고요.
어딜 가도 하는 거.
끝날 때 제가 들었어요.
네.
싱글벙글 뿐이고. 예.
일 좀 하세요. 듣지 말고.
그 시간에 할 일이 없어.
<laughs>
이따 만약에 진짜 노래할 때는 김양도 한번 들어갈 거예요.
네.
김양뿐이고도 꼭 할 거예요.
아이고, 맞아요.
맞아, 맞아. 예.
레, 레퍼토리, 레퍼토리.
오늘 안 합니다. 오늘 그 어느 누구 이름도 안 들어갑니다.
죄송한데 오늘 현철 씨 성대모사 기대됩니다.
예. 안
아, 네.
예.
합니다.
안 해, 안 해.
식상한 거 안 해요, 이제.
아, 오늘,
십 년 들었어요.
해가 바뀌었어요.
오늘 박구윤 씨 뭐 하나요, 그러면?
저 삼재 끝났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오늘 여기서 삼재 다시 오는 것 같습니다, 느낌이.
야, 오늘 왠지 박구윤 씨 그거 안 한다고 하니까 침묵의 시간 예상됩니다.
예. 예, 오늘 뭐 그냥
네.
예. 현철 씨 성대모사 야심차게 준비했을 것
여, 네.
그러니까 기대 많이
같은데.
아,
했거든요.
그러니까요.
노래만 하고 가겠습니다.
<laughs>
예.